빔프로젝터 추천 베스트 3. 집에서 영화관의 감동을 느낄 수 있는 프로젝터. 4K 화질로 거실을 영화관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집에서 탁월한 영화관 같은 경험을 포기했던 이유가 흐릿한 화면과 복잡한 설치 때문이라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XIWBSY T08 프로젝터를 소개합니다. 이 프로젝터는 무려 35,000 루멘의 밝기를 자랑하며 기본 해상도 1920 곱하기 1208p를 지원하면서 4K와 8K 영상까지 구현해냅니다. 초점 맞추기 어렵지 않을까 걱정되신다면 안심하세요. 자동 초점 기능과 장애물 회피 기술이 있어 설치가 매우 간단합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스트리밍 앱이 내장되어 있어 콘텐츠 접근도 쉽습니다. 또한 와이파이 6과 블루투스 5.1을 통해 다양한 기기와 자유롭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XIWBSY T08 프로젝터로 집에서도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즐겨보세요. 주머니 속 4K 시네마, 어디서든 영화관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거대한 TV와 복잡한 설치 과정은 부담스럽고 외출 시 콘텐츠를 쉽게 즐기기도 어려웠던 적이 많으셨죠? 그런 고민은 이제 접어두세요. VEVSHAO 프로젝터 A12 미니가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놀라울 만큼 작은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4K 고해상도 비디오를 지원해 집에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6과 블루투스 5.2의 기술 덕분에 어디서든 손쉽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고 최신 안드로이드 13.0 OS로 넷플릭스와 유튜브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 영화관 VEVSHAO A12 미니와 함께하세요. 지금 시작해보세요. 집에서 극장 같은 4K 시네마 경험을 누리고 싶으신가요? 흐릿한 화면이나 제한된 콘텐츠로 인해 실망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어두운 방에서만 영화를 보는 불편함은 그만두셔도 됩니다. 썬디엘의 4K FHD 프로젝터 TD80W로 여러분의 홈시어터 환경이 완전히 업그레이드 됩니다. 놀라운 4K FHD 해상도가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높은 명암비로 생동감 있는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13.0 OS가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미디어 앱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려 11,000 루멘의 밝기로 낮에도 선명한 영상 감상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썬디엘과 함께 새로운 차원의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썬디엘 4K FHD 프로젝터 TD80W가 여러분의 홈시어터를 완성시킬 것입니다.